서울의 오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 팔 번 송암 플레이어와 김태훈 기수는 출발이 늦은 가운데 십 번 중추부사와 외곽에는 십일 번 스마트하이, 안쪽에는 육 번 리마커블까지 초반 선두그룹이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남산 초콜릿과 안토니오 기수가 선행에 나서면서 이마신차 거리차를 빠르게 벌려놓고 있습니다. 이 위에는 십일 번 스마트하이, 그 안쪽으로는 십 번 중추부사가 이, 삼 위로, 가장 안쪽에 육 번 리마커블과 이혁 기수가 사 위로 뒤쫓습니다. 가장 외곽에 십삼 번 스마트핑크와 문성혁 기수, 삼 개월 만에 출전하는 십삼 번 스마트핑크도 선두그룹 가담을 노려나오고 있고, 그 안쪽으로는 이 번 성실머니와 문세영 기수가 올 육 위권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중위 그룹 모습 보이는 삼 번 골드필드와 칠 번 골드스파크, 그 뒤쪽으로 중하위 그룹에는 오 번 블랙루키와 구 번 원더풀 오렌지 등이 뒤쫓고 있습니다. 여전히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십이 번 남산 초콜릿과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단독 이 위에는 십일 번 스마트하이, 그 안쪽으로는 육 번 리마커블까지 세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가장 안쪽에서 가장 앞서 있는 십이 번 남산 초콜릿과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이 위권 혼전인 가운데 육 번 리마커블과 십일 번 스마트하이, 그 안쪽 자리 노려 나오는 구 번 원더풀 오렌지와 김효정 기수까지 가장 외곽 이 번 성실머니와 문세영 기수가 가담하면서 종반 혼전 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십일 번, 이 번 두 마리 목차 머리차의 접전에서 외곽에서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이 번 성실머니와 문세영 기수입니다. 십일 번 스마트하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섰고 구 번 원더풀 오렌지까지 세 마리 앞섰던 서울의 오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가 막이 내렸습니다. 이 번 성실머니와 문세영 기수 오늘 대단합니다. 문세영 기수 이번 주만 육 승에 달성하는 모습. 이 번 성실머니와 십일 번 스마트하이 그리고 구 번 원더풀 오렌지까지 마지막까지 혼전 양상이 계속됐던 이번 경주.